안녕하세요. 인천 송도 천신당 보살입니다. 어, 오늘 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된 것은요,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 어, 좋은 띠에 해당되는 그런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어, 이천이십이 년도 어, 호랑이해에 어, 좋은 합의가 들어서 좋은 띠가 어떤 게 있나 하면, 어, 첫 번째로는 말띠, 그 다음에 소띠, 그 다음에 토끼띠. 이천이십이 년도에 좋은 띠에 해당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말띠가 가장 조금 이제 괜찮은 그런 해가 되겠는데요. 말띠라고 그래서 또 다 이렇게 뭐 해당되는 건 아니라는 거를 시청자분들이, 어, 또 참고하시고, 어, 항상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나 말띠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내년 해에 좋은 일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말띠에 해당되는 분들이, 어, 일단은 나이 십 대, 이십 대는 이제, 어, 접어놓고요. 삼십 대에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, 팔십 대까지 이렇게 이제 해당되는 쪽으로 말띠들을 이야기를 하면은, 말띠들이 내년에 문서운이 들어오고, 어, 그동안에는 조금 힘들었었는데, 예, 이천이십이 년도, 어, 호랑이해에는 말띠들이 이제 기가 살아난다? 이제 어떠한 이 상승되는, 모든 기운들이 좀 상승되는 말띠 가지신 분들이 내년 호랑이해에 참 좋은 일이 많을 것 같고, 그 다음으로는 소띠, 소띠를 가지신 분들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문서 운이 또 들어와 있으니, 어, 잘 하시면 재테크에서도 손해보는 일은 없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또 토끼띠, 토끼띠 가지신 분들은, 토끼띠를 가지신 분들은, 어, 앞으로 어떤 이 새로운 일을 이렇게 시작을 해도 내년에 가서 시작을 하면은, 어, 괜찮다, 이런 쪽으로 좋은 띠에 해당되는, 어, 호랑이해에 해당되는 이천이십이 년도 좋은 띠에 해당되는, 음, 이야기를 잠깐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